인연입니다. 팝콘 스님 아수라장 세상 이야기를 전하는 회광스님 걸망입니다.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옷깃을 스치면서 수많은 사연들을 제 걸망 속에 담아두었던 사연들을 조금씩 풀어볼까 합니다. 7번째 사서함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비사 주지 스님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교도소에서 수용 중인 수용자 아무개입니다. 제가 주지 스님께 편지 글을 드리는 이유는 주지 스님께 정말 간절한 작은 부탁이 있어서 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주지 스님, 저는 충남에서 태어나 제가 아기 때 부모님 두 분이 불치병으로 돌아가시고 그 후 친할머니와 삼촌, 아기인 저 이렇게 세 식구가 충남에서 함께 살게 되었는데, 제가 6살이 되던 해 삼촌이 경기도로 화물차 운전하는 친구를 만나고 온다며 집을 나서 뒤 친구의 화물차를 얻어 타셨다가 불의사고로 친할머니와 어린 저 두 식구만 남겨놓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삼촌이 돌아가시면서 집안 생계는 급격히 기울었고 할머니 연세가 고령이시고 삼촌 없이 어린 저를 키우기가 힘드신지 불자 가정으로 입양 보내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머니 결정에 따라 불자 가정으로 입양되었고, 저는 입양한 아저씨와 아주머니 가정에 도착하니 그 가정은 형편이 가난했고 아저씨 그리고 아주머니와 자녀들이 소아마비와 뇌병변을 가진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는 어린 나이에 낯선 장애인 가정에 적응하며 사는 것도 힘이 드는데 저는 관심과 사랑이 한참 필요한 어린 나이에 그 가정의 아주머니와 자녀들 또한 장애인이어서 저에게 무관심하였고, 그 가정이 장애인 가정이고 형편이 가난하여 아저씨 아주머니는 따라 잦은 이사를 다녀야 했고, 이런 점 때문에 저는 유치원에 입학해서도 친구를 사귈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낯선 장애인 가정에 적응하지 못하고 할머니를 찾으며 많은 눈물을 글썽이고 더 이상은 어린 저를 키워줄 수 없으신지 입양한 지 1년 만에 친할머니가 계신 충남으로 몰래 유년기, 아동기, 청년기를 불우하게 보냈습니다. 제가 포항교도소에서 생활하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점이 저에게는 가족분들이 모두 돌아가시고 계시지 않아 저에게 찾아와 줄 가족도 없고 영치금을 넣어줄 가족도 없다 보니 필요한 생필품, 화장지, 속옷, 양말, 수건, 공책, 볼펜, 면도기, 건전지, 치약, 칫솔, 퐁퐁, 수세미, 행주, 세수 비누, 빨래 비누 구입했어야 하고, 잇몸이 붓고 통증이 출현이 심해서 외부 치과병원에 나가 치료도 받아야 하고, 고등학교 졸업 자격 검정고시 문제집을 구입하여 공부하고 검정고시 시험에 응시하여 고등학교 졸업장 취득 후 대학 과정 문제점을 구입하여 공부하고 방송통신대를 사이버 과정을 공부해야 하는데, 제가 생활하는 포항교도소는 이 모든 비용을 수용자 영치금으로 자비 부담하도록 되어 있어서 저같이 가족이 아무도 없는 수용자는 정말 생활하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주지스님, 정말 어려우신 줄 알지만 염치 없지만 주지스님께서 이런 저의 가정 환경과 성장 환경을 어여삐 여겨주시어 부처님이 자비가 처음으로 저에게 비록 비추어 주시게 해 주십시오. 주지스님, 염치 없지만 영치금 후원을 꼭 좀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자비사의 부처님의 은혜와 자비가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포항교도소에서 수용자 아무개. 글씨가 너무 <clears throat> 붙여서 쓰고 막 이렇게 써서 중간중간에 이해하기가 상당히 힘들었는데요. 그 후 제가 이 편지를 받고 사실은 포항교도소 사회복지과로 연락을 드렸더니 그렇게 저희들 그 법무부가 모든 것을 수용자가 다 이렇게 해서 쓰는 건 아닌데 간혹 이렇게 모르는 분들한테서 저한테는 매일 사서함 편지가 상당히 많이 옵니다. 물론 도와줘야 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곳에는 영치금을 그 교도소 사회복지과를 통해서 전달해주고 또 이렇게 또 만나야 될 그런 수용자 같다면은 또 가서 한번 만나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고대에 계시는 우리 그 수용자분도 그곳에서 그 직업 훈련이 지금은 잘 돼 있으니까 열심히 기술 습득하셔서 사회 나오면은 그 좋은 일자리를 찾아 열심히 일하면서 그 잘못됐던 점을 반성하면서 이렇게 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의 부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정복되지 않나니 미움은 하셨습니다. 우리는 결국 죽음의 문 앞에 이른다는 것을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이를 아는 이들은 이제 더 이상 서로 다투지를 않는다. 불법을 모르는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욕심을 부리고 탐욕을 부리면서 살지, 불법을 알고 사는 분들은 사실적으로 그 지나친 욕심이나 과욕을 절대 부리지 않고 부처님 그 말씀대로 수행을 잘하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박권수님 이야기 보따리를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 인연 공덕으로 부처님의 가피가 충만하사 하시는 일 모두 원만해 주시기를 바라며, 타이틀을 좀 바꿨습니다. 혜광스님 걸망도 뭐 같은 말인데, 팝콘스님 세상 이야기, 그 안에 이제 걸망이 또 들어가 있고 두루두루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연입니다.